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나운서 겸 토탈에세이 토탈유학 컨설턴트 유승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브랜드 파워 일 위 유학과 논문 컨설팅 부문 일 위에 선정된 토탈에세이의 EC 컨설팅과 고교 연구 논문 컨설팅 그리고 학술 논문 해외 저널 투고 서비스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연구 논문이나 학술 논문이 미국, 영국, 캐나다, 홍콩, 호주, 뉴질랜드 학부 입시와 석박사 입시에 어떻게 반영되는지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고교 연구 논문은 자유로운 학술 주제를 바탕으로 open access 저널이나 국제 학술지 등재를 목표로 직접 데이터 수집 분석, 이론 연구 및 결론 도출을 통해 학과 과정에서 배우지 못한 다양한 학술 분야를 연구하고 향후 대학 진학에 있어서 전공 선택이나 학교 선택 혹은 진로 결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대표적인 EC 활동입니다. 고교 학술 연구 논문, 즉 리서치 페이퍼의 일 차 목표인 open access 저널과 학술 저널에 대해 잘 알고 시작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일단 open access 저널이란 고교 학생의 신분으로 비용적인 부분에 부담이 되지 않는 범위에서 다양하고 많은 연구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학술 저널에 무료로 등재하고 다양한 독자들도 해당 문서를 무료로 자유롭게 읽어볼 수 있는 접근성이 매우 좋은 무료 저널입니다. 그리고 고교 신분이지만 더 심화된 주제로 창의적인 학술 활동을 하고 재정적인 지원도 받을 수 있는 학생의 경우에는 유료 학술 저널에 투고를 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유료 저널에는 에스씨아이와 에스에스씨아이가 있습니다. 에스씨아이란 Science Citation Index의 약자로 과학이나 이과 쪽 논문을 투고하는 공신력 있는 해외 저널을 말하고요. 에스에스씨아이는 Social Science Citation Index의 약자로 사회과학, 인문학 등 주로 문과 쪽 논문을 투고하는 저널입니다. 예를 들어 네이처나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과 같은 공신력 있는 학술 논문지들을 모아놓은 저널 색인을 에스씨아이급 저널이라고 하고요. 만약 여러분이 이 저널에 논문을 투고하게 된다면 이력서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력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교수들의 실적을 올리기 위한 필수 요소이기 때문에 요즘 교수님들이나 석박사 학위 소지자분, 학부생, 고등학생에 이르기까지 많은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럼 이러한 연구 논문이 최근 미국, 영국 및 세계 탑백 학교 입시에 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최근 오 년간 미국 아이비리그와 영국 최상위권 대학에 합격한 학생들의 스펙을 분석해보면 가장 중요한 합격 요소는 에세이와 교외 활동, 그리고 research paper, 즉 open access 연구 논문의 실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더욱이 작년에는 국내 고위급 인사자녀의 연구 논문과 open access research paper 실적에 대한 기사가 크게 났습니다. 또 미국 엠아이티의 영국 최상위 대학 진학의 비밀 열쇠가 바로 지원자의 연구 실적이라는 것을 일반 학생들까지 알게 됐고, 국내 국제학교나 영국 내 사립학교 등에서는 경쟁적으로 학생들의 학교 내 연구 실적을 올리는 기이한 현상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인턴십이나 봉사활동 등 typical한 교외 활동에 올인을 하던 학생들도 이제는 연구 논문과 research paper에 더 비중을 높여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영국 명문고교에서도 research paper 반을 따로 신설해 팀 단위 혹은 개인 단독 저자로서 연구 실적으로 올리기 위해 paper를 publish 하려는 수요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 이후 입시부터는 영국과 미국 최상위권 대학에 입학해서 open access를 기반으로 한 고교 그리고 파운데이션 학생들의 EC 활동과 함께 연구 논문 실적이 더욱 중요한 당락의 요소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삼 년간 코로나 이후 에이씨티, 에스에이티의 역할은 변별력 제고보다는 기본적인 자격 수여의 역할로 그 중요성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요. 에이씨티, 에스에이티 점수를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학교 또한 줄어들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반면 연구 논문 및 research paper 그리고 open access paper publish에 대한 중요성은 점점 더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 이후의 해외 명문대 입시, 그 중에서 특히 top tier 영국, 미국 대학의 입학을 위한 연구 실적 경쟁은 점점 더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때문에 내년 이후 영국 최상위권 대학 합격을 위해서는 지금부터 연구 논문을 저널에 등재해 꾸준한 연구 활동을 해왔다는 것을 어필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최대한 많은 연구 실적을 확보하는 것이 대학 입시뿐만 아니라 향후 석박사 지원에도 유리합니다. 또한 학생의 가치를 연구 스펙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결정적인 아카데믹한 커리어로 이력서를 장식할 수 있습니다. 토탈에세이는 국내 최초로 학생이 지원하는 학교에서 요구하는 공신력 있는 저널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기 때문에 토탈에세이와 처음부터 해당 연구 논문 또 학술 논문 서비스를 진행한다면 백 퍼센트 publi 등재 성공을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또 단독 저자로 모두 등재되며 해당 전공에 맞는 핵심 연구 주제를 바탕으로 publish하기 때문에 학생이 지원한 전공을 교외 활동과 입학 에세이와도 연결시켜서 입학사정관에게 직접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선택과 집중도 높은 전략적 서비스 진행이 가능합니다. 반면 연구 논문과 저널의 투고 성공률은 학생 개인이 투고할 경우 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고 개인 튜터나 학교에서 도움을 준다 해도 삼십 퍼센트의 성공률도 못 미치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때문에 학생들은 연구 활동에 어마어마한 시간을 쏟으며 백 편 이상의 엄청난 양의 paper를 업로드해야 하지만 그중 저널에 등재가 가능한 논문은 오직 이십에서 삼십 편 정도입니다. 그렇기에 중도에 포기하는 학생이 대다수입니다. 하지만 저희 토탈 에세이에서는 이러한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을 위해 백 퍼센트 등재를 개런티해드리고요. 논문 작성 수정 리뷰에서 저널 publish와 등재, 그리고 이와 연계돼 진행되는 교외 활동, 입학 에세이 컨설팅까지 전 과정을 학생과 함께 꼼꼼하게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토탈 에세이에서 제공하는 고교 연구 논문, 그리고 학술 논문 컨설팅과 publish 서비스를 알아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서비스의 핵심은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홍콩, 싱가포르 등의 명문대 입시 준비를 위해서는 교외 활동의 비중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교외 활동 중에서도 대학 수학 능력에 가장 중요한 에세이, 그리고 연구 논문, 리서치 페이퍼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입학 에세이 작성에 있어서 연구 논문 실적이나 연구 활동을 부각시켜 어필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인 논문의 저널 등재 성과가 필요합니다. 토탈 에세이는 논문 컨설팅부터 저널 등재는 물론이고요. 입학 에세이의 교외 활동을 잘 녹여서 스토리라인까지 만들어 학생의 차별점을 극대화시키는 all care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더 자세한 상담은 하단에 카카오톡 아이디 혹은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겸 컨설턴트 유승민이었습니다.